안녕하세요. 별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종목 바로 알테오젠이고요. 정말 최근 무섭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죠. 이제 아무래도 알테오젠이 이번에 미국의 머크사와 키트루다 SC 독점 계약을 맺게 되면서 이 기업의 가치가 재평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럼 이제 앞으로 알테오젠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먼저 바로 이 독점 계약 관련해서 한번 잠깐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자, 이제 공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독점 계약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서 다음 달 25일까지 이제 계약금 2천만 달러죠. 한화로 따지면 이제 267억 원을 받게 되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키트루다 SC의 뭐 품목 허가와 뭐 특허 연장, 누적 순매출에 따른 이 milestone을 원래 계약 대비 한 4억 3,200만 달러, 여러분 무려 5,770억까지 증가하기로 했다라는 계약을 맺기도 했어요. 또 이제 여기에 키트루다 SC의 최종 누적 순매출 milestone의 대금 수취가 끝난 뒤에도 매년 판매 금액의 일정 비율에 해당하는 판매 로열티를 특허 유효 기간 동안 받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바로 이 로열티에 관한 내용도 담겨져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266억 원의 계약금에 더해서 최대 5,750억 원의 로열티 수익까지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이 알테오젠의 키트루다 SC 계약의 가치가 한 로열티율을 여러분 한 1%에서 5% 정도로 가정을 하게 되면 무려 2조에서 6조 6천억 수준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머크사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건 아무래도 그만큼 머크사가 이 키트루다 시장을 지키기 위해 정말 공을 들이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왜냐하면 이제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 바로 2028년에 특허 만료를 앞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 특허가 만료가 된다면 이제 경쟁 상대인 바이오시밀러가 나올 수가 있고요. 이제 벌써 우리나라에는 바이오시밀러 개발 업체죠. 이제 삼성 바이오에피스가 키트루다 바이오시밀러 개발을 위한 글로벌 임상 1상에 돌입했다라는 발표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키트루다가 이 알테오젠의 기술을 적용해서 이 SC 제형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즉 이번 독점 계약으로 인해서 특허 연장 전략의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즉 이제 과거에도 글로벌 제약사였죠. 이제 로슈 같은 경우에는 리툭산의 특허 만료를 앞둔 상황에서 이 정맥주사 중심의 바이오시밀러 공세를 이 피하주사 제형 개발로 대응을 했고요. 그 결과 시장 점유율을 방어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그만큼 알테오젠에 계속 이렇게 호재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거 외에도 여러분 어때요? 지금 이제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MSCI 한국 지수에 대한 편입 이야기도 나와주고 있죠. 이제 MSCI 같은 경우에는 2월, 5월, 그리고 이제 8월, 11월 네 차례에 걸쳐서 이제 정기 변경을 실시를 하고요. 지금 이제 2월 변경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날짜로 정기 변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바로 이 5월에 알테오젠도 편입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MSCI 편입의 기대감과 관련된 수급 효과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이제 최근에 바이오 쪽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만큼 올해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뭐 이제 우리 주주님들은 뉴스나 뭐 기사를 통해서 이미 접하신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그럼 이제 내가 이 기업이 좋은 건 알겠고, 그 다음 중요한 건 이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결국 이 타이밍 싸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주주님들은 뭐 이런저런 정보들 이슈를 아시더라도 결국에 이 타점을 알아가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아, 당연하죠, 여러분. 왜냐하면 뭐 일도 해야 되고 뭐 친구도 만날 수도 있고 이게 생각보다 할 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 차트만 보고 있을 수 없다 보니까 그 부분 당연해요. 그래서 여러분, 아, 이 종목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고민이신 분들은 여기 위에 번호로 저한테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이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이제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제가 2월 13일 오전에 문자 발송해 드렸죠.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이 문자 나갈 때 뭐 광고 문자로 나가는 거 아니고요. 제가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제 개인 번호 010-3721-0398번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상단 배너와 번호 동일한 부분 확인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13일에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제 61선 위에 자리를 잘 잡고 있고 이 MSCI 이야기도 슬슬 나와주면서 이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다. 그러면 제가 시초가 매수 추천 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제 여기서 그럼 차트를 보게 되면 2월 13일 61선 위에 안착했을 때니까 이때죠, 여러분. 지금 이때 이제 아마 제 문자 받고 매수하신 분들은 한 77,000원에서 한 81,000원 그 사이에 이제 매수하셨을 거예요. 자, 이제 여기 차트를 보게 되면 2월 13일이 제가 지표 나와줬을 때 보내드렸으니까 이제 여기 보시면 시초가가 77,100원이었죠. 그럼 이제 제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이제 뭐 77,000원에서 한 81,000원, 82,000원 사이에 많이들 매수를 하셨고요. 네, 여러분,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잘 들어갔어요. 진입을 잘했어. 그럼 이제 뭐죠?
잘 또 나와야겠죠. 그래야 진짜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2월 27일에 이제 장중에 문자를 발송해 드렸었는데 이때는 아무래도 이 머크사와의 독점 계약이 발표가 되고 이제 무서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을 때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전량 매도가 아닌 분할 매도를 요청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은 전량 매도하기 여러분 어때? 너무 아쉽잖아요. 뭔가 내가 다 팔고 나면 주가가 더 올라갈 것 같아. 아, 그럼 걱정된단 말이야. 근데 제가 분할 매도를 요청을 드린 것도 지금 이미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시기에 들어가셨으니까 이때 27일이 이때죠, 여러분. 이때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한 2배 정도 수익이 되셨단 말이에요. 그럼 이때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수익을 얻고 그래도 아직까지 내가 알테오젠의 이 주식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다음 흐름이 기대가 되고 어느 정도 마음이 놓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분할 매도를 요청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도 그러니까 저는 결국에 이 주식을 하면서 제대로 된 대응책은 바로 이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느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물론 우리 주주님들도 뭐 여기저기서 뉴스도 보실 거고 종토방 이런 데서 뭐 이 정보 저 정보 다 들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식은 뭐냐면 여러분 결국에 이 타이밍 싸움이에요. 말 그대로 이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식이 진짜 외로운 싸움이에요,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그러니까 저랑 같이 으쌰으쌰해서 주식하실 분들 부담 갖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자, 여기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010-3721-0398번으로 알테오젠 할 때 바로 이 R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알테오젠 대응법부터 추가 매매 타점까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건 결국 그거겠죠. 진짜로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지, 그럼 그때 우리가 이 목표가는 얼마로 잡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 늦기 전에 얼른 나와야 되는 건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대신 그 전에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우리 힘냅시다, 우리 힘낼게요 라는 의미로 힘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여러분, 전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좋아요, 남겨주시는 댓글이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작년 이 한 9월 달이죠. 9월 급등을 시작으로 이렇게 상승 곡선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여러분 이때만 하더라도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 머크사와 비독점 계약 상태였어요. 근데 이때 시장 분위기가 어땠냐면, 와, 근데 이거 키트루다 피하 주사가 독점 계약으로 변경되면 와, 이거 대충 매출이 한 20조 원 정도 나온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이 매출액 달성 조건에 따라서 수령되는 그런 누적 milestone도 알테오젠한테 아니 뭐 수조원 규모까지 커지겠네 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어때요? 지금 이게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오늘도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을 하긴 했지만 이 무서운 상승세 때문에 결국 이렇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죠. 여러분 그럼 결국에 이 주가가 여기서 한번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린 이때를 오히려 오히려 좋아 하면서 이제 기회로 잡고 다시 한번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봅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하기로 했죠. 그러니까 제가 이 타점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주식을 하면서 결국에 주가가 이렇게 빠지게 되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당연하죠, 여러분. 아, 이게 올라갈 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요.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지금 여러분 제 차트 보시면 이렇게 한 번씩 지표들 잡히는 거 보이시죠? 전 정말로 이 지표를 이용해서 제대로 주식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2월 13일에 문자 보내드렸을 때도 이 지표가 나오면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께 문자를 발송해 드렸단 말이에요. 그럼 대체 이 지표를 이용해서 어떻게 내가 주식을 할 수 있는 건지 자, 여러분들께 잠깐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작년에 2차 전지 열풍을 제대로 보여줬던 종목이죠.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한 번씩 신호가 잡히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 보시면 여러분 말 그대로 주가가 10만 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150만 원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종목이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부터 강하게 신호가 들어와 줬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여러분 11월만 하더라도 주가 얼마였어요? 4,100원에서 이제 고가 5,170원까지 찍었던 종목인데 최근에는 신고가 23,300원까지 이제 기록을 하면서 거의 600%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여기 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제주반도체도 그렇고요. 자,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에코프로도 그렇고, 자, 여기 이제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부터 꾸준하게 지표 잡히는 거 보이시죠? 이 지표 자체가 제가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로 검색식을 만들어서 이 차트에 적용을 한 거고요. 자, 여러분 이제 여기 보시면 이 지표들 언제 나오고 있어요? 상승 나오기 직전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잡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솔직하게 주가 다 올라가고 나서 지표 나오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럼 이제 지표들이 무슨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뭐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2023년 3월 27일에 포스코DX 세력 매집 신호로 6,830원에 매수 타점 잡혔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바로 11월 2일에 제주반도체 세력 매집 신호로 4,920원에 매수 타점 잡힌 거 보이시죠? 여러분 근데 이게 이렇게 지표가 나와줄 경우만 확인이 되는 거고요. 아무리 바닥 구간이어도 이렇게 지표가 나오지 않으면 매수 신호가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지표 나오는 종목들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선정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저 매일 단타 칠 수 있게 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사실 저는 주식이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좀 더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도 진짜로 뭐 저보다 주식 잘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시작한 초보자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주식 시작할 때 처음에 마음이 어떠세요? 아, 나 이거 그냥 한탕하고 끝내버려야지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차분하게 지켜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제 한 달에 이렇게 한 종목씩 바닥 구간에서 신호 잡히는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실제로 문자 보내드릴 때 이용하고 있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포토샵 그런 거 아니고요. 실제로 제가 이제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홈페이지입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개인 고객 이렇게 별팀장으로 제가 가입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이제 11월 2일에 이렇게 지표 나와주면서 매수 타점이 잡혔었죠. 제가 그래서 11월 2일 9시 30분에 우리 구독자분 680분께 이렇게 별팀장 추천 종목으로 해서 제주반도체 보내드렸었고요. 여기 보시면 발신번호가 010-371-0398, 여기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이제 문자 내용을 보시면 제가 종목명부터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제가 이 제주반도체를 왜 추천드리고 있는지까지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저도 이렇게 뭐 지표 하나 딱 나와줬다 해서 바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지표에 뭐 최근 이슈들, 정보들, 찌라시까지 모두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더 정확하고 확실한 종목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 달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이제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그럼 나도 어떤 종목들 요즘에 괜찮은지 이 문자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번으로 별팀장 할 때 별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구독자님들 연락처 주소록에 저장을 해서 매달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주반도체뿐만 아니라 이제 여기 아가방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여기 차트 보시면 1월 2일에 아가방컴퍼니 매수 타점 4,335원에 잡힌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1월 2일 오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별팀장 추천 종목으로 해서 아가방컴퍼니 보내드렸었고요. 사실 이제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제 북한 이슈도 있었고 뭐 장 분위기도 진짜 말이 아니다 보니까 걱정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최근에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 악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점에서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왜냐하면 장이 떨어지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올라가는 종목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만 이런 종목들은 짧게 짧게 움직이다 보니까 대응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전문가들은 이런 시장 자체를 단타장이라고 하고 있고요. 저는 오히려 이런 하락장이 수익 보기에 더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뭐 말 그대로 한 방을 노린다기보다는 이 티끌 모아서 태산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옆에서 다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혼자서 아 어떡하지 고민만 하지 마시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여기 위에 번호로 편하게 그냥 연락 주셔서 이 종목들 한 달에 한 종목씩 이렇게 좀 문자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주식하면서 진짜 재미 한번 제대로 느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나 나도 그럼 내 차트에 이 지표도 한번 적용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이제 지표 설정 방법 같은 경우에도 PPT 파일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럼 제가 이제 어떤 내용들 담아왔는지 잠깐 보여드리자면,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세력 매집 신호 검색식 적용 방법 보이시죠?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서 어떤 탭에 들어가시면 되는 건지 차근차근 단계별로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특히 이제 이 검색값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부득이하게 모자이크 처리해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수치값 다 적용을 하셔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트에 들어가셔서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이 신호 검색 적용 탭 보이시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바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로 보이실 거예요. 이거 한번 딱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 차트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지표 적용하는데 5분도 안 걸리니까 진짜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지표 설정 방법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안 가져가실 이유 없겠죠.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사실 이렇게 뭐 제가 지표 설정 방법도 그렇고 뭐 문자도 그렇고 제가 다 드릴게요 하는 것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유튜버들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화가 나더라고요. 종목 알려준다고 하더니 말도 안 되는 광고만 때리고 있고 진짜 이상한 이야기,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이야기만 늘어놓는 이 유튜버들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제발 그런 유튜버들한테 현혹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물론 처음에 주식을 했을 때 이거 좋다 하면 이거 하고 저거 좋다 하면 저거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사실 이제 이 지표만 여러분들께서 설정해 놓으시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여기서 나도 이 지표 설정 방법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010-3721-0398 번호로 이 구독, 좋아요, 인증 의미로 다이아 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이아 지표 설정 방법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보다 여유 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소통방에서 만나요. 안녕.